있고 정말로 주님 앞에 아름답게 이렇게 우리가 잔치를 베풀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마음은 소녀였지만 마음대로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들 잔치를 베풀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을 두고 잔치를 벌였을지 이보다 더 감사했겠습니까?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시간 주심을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땅에 있는 성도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은 땅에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을 존귀 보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자리 마련하였사오니 주님께서 많은 것 받으시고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은 절대로 틈타지 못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제 어제까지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제 아침에 올라오고 이제 화장을 싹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앉아 있었는데 우리 장로님 옆에 계시고 그랬는데 이급수 목사님이 모시러 갈게요. 근데 모시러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와서 못 앉아 있어요. 그래 못 왔어요. 오늘 아침을 이렇게 막 기를 쓰고 세수도 하고 그래 이제 택시 타고 왔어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제 시간을 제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또 걱정이 되고 장로님도 찾아오셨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 응원하러 오신 거지요.
오늘 제목은 돌 12입니다. 돌 12개. 돌 12를 어디다 세웠습니까? 요단강 가운데서도 세웠어요. 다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길가에 세운 줄 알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보시면 4장 제가 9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 있더라.
아멘.
그 요단강을 건널 때 마른 땅같이 건넜다 그랬어요. 근데 돌을 그냥 세우지 않았을 거예요. 그지? 거기도 막 파고 세웠을 거예요. 그지? 그래야 지금도 가면 좀 제가 키가 좀 크면 발을 이렇게 좀 해올 수 있는데 키가 작아서 못하겠죠? 보이지 않는 은혜지만 그 속에 다 있어요.
아멘.
길가에 세운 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기를 은혜도 우리가 보이는 은혜가 있고 보이지 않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생각해 보면 보이지 않는 은혜가 더 큰 것 같아요.
아멘.
홍해 건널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지? 근데 뒤에서 막 애굽군들이 쳐들어왔어요. 근데 그때는 돌 12 세울 마음도 못 먹었어요. 막 뛰어가기 바빴겠죠? 오늘도 그렇습니다. 백성들이 속히 건너니라 그랬어요. 근데 제사장들은 딱 서가 있죠. 이렇게 그지? 서 있어요. 백성들이 건넙니다. 우리 사역자들도 굳건히 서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공부해 봤습니다.
제가 조그만 항아리 기도원을 운영하고 있지만 어려운 일이 막 올 때 있어요. 그러나 그때는 제가 그럽니다. 아버지, 제가 잘 지키게 해주세요. 제가 지켜야 됩니다. 누가 지키겠습니까? 물론 성도들이 다 지켜주세요. 그러나 제가 책임자니까, 제가 지킴이니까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아멘.
그랬어요. 집에 가는 것보다 뭐 장로님 댁에 가는 것보다 어디 가는 것보다 항아리 기도원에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멘.
제가 그렇게 말합니다. 남 보기에는 좀 우리 신목사 모셔서 보지, 그지? 좀 열악해, 그냥 말을 하지 못해. 그러나 저는 거기가 하나님의 집이고 내가 있을 곳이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 같이 지켜주는 우리 장로님 있으니까 또 더 감사하고.
아멘.
제가 혼자 살 때는 교회를 못했어요. 하고자 3년 넘게 기도를 했는데 기도 용사들은 있었어요. 갈멜산 기도원에 가기도 하고 부천 그 기도원에 가기도 하고 그래. 기도는 해도 교회 하면 그 사람들 다 올 줄 알았어요. 와서 막 그랬거든. 그때 언니 나는 가면 뭐 주방봉사 내가 할게, 차량봉사 내가 할게, 막 돈 많으니까 나는 헌금할게 그랬는데 한 년도 안 왔어요. 어느 날 장로님 저한테 물었어요. 왜 한 사람도 안 오노? 그러니까 되게 창피했어요. 근데 지금도 안 와요. 그 사람들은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닌 거야. 나 혼자 허물 캔 거야.
아멘.
그지? 기도하고 오고 있는 성도가 우리 성도입니다.
아멘.
코로나 때문에 못 왔, 한 2년 넘게 못 왔지요. 근데 그거 이제 집사님이 이제 오세요. 오셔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성도 오는 것도 감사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우리 항아리 기도 시작할 때부터 온 성도들을 개국공신이라 그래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개국공신이 정말 필요합니다. 아둘람굴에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이 모였는데 다 나중에 상수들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하에 있고 산에 있지만 그래도 아둘람굴처럼 이렇게 우리 아름답게 잘 하다 보면 하나님은 또 손 보실 거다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봅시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랬어요. 원래는 그게 마른 땅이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른 땅에 서 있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40년의 기나긴 여정 끝에 모세 선지자는 느보산에서 죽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느보산을 얘기할 때 잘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수산을 보십시오. 그래. 만수산 정상에는 200m밖에 안 돼. 근데 거기 위로 올라가 보면 다 보여요. 눈이 좀 밝으면 우리 동해교회도 보일 거예요. 그치? 참 우리 딸이 살고 있는 저 송도도 보여요. 눈이 안 나빠서 안 보이지. 예. 느보산에 올라갔다고 그게 느보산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다 보여요. 만수산 다 보이는데 만수동 뭐 간석동 다 보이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셨잖아요. 그지? 너는 거길 못 갈 것이다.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해라 그랬어요. 근데 거기를 이제 느보산에서 하나님 데려가시고 이제 여호수아가 드디어 시종이었다라고 성경에 적고 있습니다. 시종을 공부해봤더니 늘 옆에서 기다리는 종인 거예요. 우리들도 사역자들도 하나님 옆에서 늘 기다려야 돼. 어떤 명령이 떨어지나 기다려야 돼. 그래서 그 명령을 가지고 성도들한테 이제 또 전하고 그렇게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그럽니다. 3일 양식을 준비하라 그랬어요. 이게 마지막 양식이에요. 마지막 만나예요. 언제 쓸지 몰라요. 언제 쓸지 모르지만 3일 양식을 준비해라. 언제 쓸지 모르지만 3일 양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냅니다. 보낼 때 봅시다. 보면 어떤 사람이 기에 들려왔어요. 그지? 혹이 쳐들어왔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혹이라는 것은 그 말은 병정들이야. 그지? 파수꾼들이야. 불침번들이야. 얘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이 사람들 쳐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누가 내갔습니까? 그 기생이라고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지만 저는 기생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표현이 그랬을 뿐이지. 아마도 이 사람은 큰 음식점의 주인이었지 않았을까. 동서남북을 교류하는 그런 주인이단 말입니다. 거기 가면 다 우물가에서 우리가 막 동네 소문을 듣듯이 이 집에 가면 이 여관에 가면 다 소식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갈 때 그랬습니다. 정탐꾼이 찾아갔잖아요. 갔는데 뭐라 그럽니까? 딱 숨겨주는 거예요. 간담이 녹았더라. 와, 얼마나 놀랬겠는 거예요. 큰 나라를 치고 홍해를 건넜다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막 놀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드디어 이제 3일 양식을 준비하고 길을 떠나고, 또 그 정탐꾼들은 산에서 3일 길을 기도를 하고, 그냥 있었겠습니까? 너무너무 기도를 많이 했을 것입니다. 들키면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맞춰졌습니다. 종으로 행으로 다 맞췄습니다. 그러나 오늘 4장 9절에 보시면 그 있던 요단강 강물 그 사이에 그 가운데 돌을 세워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갖고 온 돌은 길갈에 세웠습니다. 길갈은 제가 공부해봤더니 여호수아 다음으로 사사인 사무엘이 거기서 본부였다라고 이렇게 제가 공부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다윗 왕이 아들을 피해서 도망가고 다시 올 때 사람들이 길갈까지 나와서 막 다윗 왕이여 이렇게 흔들었어요. 그지? 길갈이라는 동네는 지금도 우리가 잊혀지지 않은 귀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길갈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이 사람들은 거기서 할례를 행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도 지켰다 아닙니까? 그지? 광야 40년 동안 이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어요. 할례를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다 죽고 제2세대 신세대가 드디어 이제 가나안으로 쳐들어갑니다. 그 가나안으로 쳐들어가면 그냥 내줍니까? 절대 내주지 않습니다. 뭐 기르가스 족속 여기 여섯 족속이 다 나오는데 그 사람들을 다 쫓아내야 됩니다. 그 한 여섯 족속 중에서 한 족속도 이스라엘 편이 없어요. 다 에돔 족속들이고 헷 족속들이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또 공부해봤더니 400년 전에 할아버지가 사놓은 땅이 거기 있단 말입니다. 조그만 막벨라 굴이지만 거기를 찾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산 지금도 그럽니다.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그럽니다. 우리는 조상 대대로 올리브 나무를 심고 살았다. 그 조상들 오기 전에 누구 땅이었습니까? 그 헷 족속한테 돈을 주고 산 땅이잖아요. 그 땅을 찾아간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 할아버지 땅이 어디 있나? 있으면 찾아가야 돼. 할아버지 땅은 내 땅이니까. 그죠? 우리 하나님 땅은 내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벨라 굴을 찾아가듯 우리 사역자들도 나가서 전도를 해야 됩니다. 저도 늘 이게 말만 하지만 잘 못했거든요. 오늘 보면은 우리가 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막벨라 굴을 찾아가는 이 가나안의 여정처럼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끝나서 이제 그 땅을 건너고 길갈에서 행하고 드디어 쳐들어갑니다. 쳐들어가면 이제 4장, 5장 이렇게 가면은 그 여리고성을 함락한다 아닙니까? 그죠? 제가 우리 성도들은 제가 늘 부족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머리를 좋으세요. 막 되게 막 너무너무 성경이 막 머리에 꽉 차는 성도는 보내주시지 않아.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진짜 감사해요. 뭐 와서 물으면 내가 대답 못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오냐면, 아니 목사님, 교회가 왜 누가 아멘 아멘 그래요? 이런 사람 오는 거야. 아멘이란 말은 하나님 말씀 맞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아, 그래서 아멘 아멘 하는구나. 이런 성도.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럽니다. 하나님, 제가 나이가 많고 그지 뭐 얼마나 더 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 기도를 잘 지키겠습니다.
아멘.
요단강을 건널 때 그 궤를 맨 제사장들처럼 제가 굳게 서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길갈에 보이는 그 큰 돌의 은혜도 주실 것이고 또 요단강 속에 묻혀있는 은혜도 주실 것이다.
아멘.
그래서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여러분들 오늘 동행교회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동행교회 목사님 대발이세요. 그지?
아멘.
마산에서도 오시고 부산에서도 또 오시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또 뭐 외국 가시지 않아요? 원래 10월 달에.
다 나오네. 바빠가지고 올해는 포기했습니다.
에헤이.
지금 가야 되니 가려면.
동행교회 목사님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또 그랬더니 더 감사한 거는 우리 사모님이 팍팍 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저는 여기 가서 천사를 봤거든. 주방에서 봤어요. 그지? 지난번. 나 저기가 막 되게 큰 동네인 줄 알았어. 근데 물어보니까 열어보니까 조그만 거 이렇게 주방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천사는 조그만데도 다 오시고, 그지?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렇게 힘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동행교회 오셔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얼만큼 축복합니까? 오늘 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처럼 축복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길갈에 서 있는 12개의 돌처럼 여러분들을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돌, 요단강 속에 있는 돌처럼 보이지 않는 은혜를 많이 쌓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사연 그래도 많이 많이 커졌어요, 그지?
아멘.
수고하신 우리 이금수 목사님 늘 수고해 주시고 또 우리 세 명보다 자꾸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 점점 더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앞으로도 더 승승장구할 것이고, 그지? 예, 우리 좋은 일에게 사역자들도 많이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부산에서 오셔서 너무 좋습니다.
아멘.
나중에 좀 더 많이 해주세요. 너무 짧았어. <laughs> 좀 길게 해주시면 은혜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선지자는 모세를 대신하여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갈에 가서 할례도 행했습니다. 유월절도 지켰습니다. 세상에 사는 우리들도 할례를 받아야 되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되고 입술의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켜야 됩니다. 쓴 나무를 먹은 저들처럼 저희들도 쓴 나무의 때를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저는 제 시간 마치고 돌아가지만 또 우리 다음에 우리 강사님이신 우리 지은혜 목사님을 축복하여.